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희망공작단의 희망멘토 강동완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벌써 이제 네 번째 시간이 됐네요. 네 번째 시간 비즈니스 캔버스에 관련된 내용 계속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비즈니스 캔버스 작성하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리멤버하고 카카오에 대해서 비즈니스 캔버스가 어떻게 작성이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말씀을 나눠봤는데, 이번 시간은 실질적으로 여러분께서 직접 여러분이 생각하고 계신 그 비즈니스 아이디어, 사업에 대해서, 사업 모델에 대해서 비즈니스 캔버스를 작성하는 그런 시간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한번 그 전에 직접 작성하시기 전에 작성할 때 어떤 것들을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는데 같이 보시면요. 자, 이번 시간에 학습하실 내용은 캔버스에 작성할 때 유의사항, 어떤 것을 유의해서 작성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여러분께서 캔버스를 작성할 수 있는 실습을 갖는 시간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성 유의사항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처음에 보시면은 아이디어 독창성, 차별성, 아이디어 실행 가능성, 전략 부합도, 사업성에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트를 한번 해볼까요? 아이디어 구체성입니다. 제안 배경이 되는 기술 및 사업 모델, 뭐 기술이 될 수도 있고 제품이 될 수도 있고 서비스가 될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구체성의 유무 혹은 논리성 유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아이디어 독창성과 차별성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독창성이라는 게 뭐죠? 그렇죠. 우리만 가질 수 있는 거, 우리 자사의 제품 혹은 자사의 서비스만 가질 수 있는 거, 독창성하고 경쟁사 제품 혹은 서비스와 사업 모델을 조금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기술, 가격, 진입장벽 등의 차별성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사업 아이디어가 독창성 혹은 차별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은 경쟁사와 아무래도 비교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비교했을 때 우리가 어떠한 그런 차별성을 갖고 있고 독창성을 갖고 있는가라는 것을 표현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다음은 아이디어 실행 가능성입니다. 실질적으로 아이디어는 너무 좋은데 이게 뭐 진짜 될 수 있을까라고 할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기술 구현 가능성이 있는가. 또 하나는 이게 사실은 이 스타트업 분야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조금 이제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정부 정책 및 법, 제도 관점에서의 가능성이 있는지, 제품 서비스의 가능성이 있는지, 이런 가능성 부분을 많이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기술 구현 가능성 같은 경우에는 어찌 보면은 조금 황당할 정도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실질적으로 가능하게 하는 기술들이 나오고 있죠. 뭐 여러분 뭐 예를 들어서 보시면 지금 뭐 우주여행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실질적으로 지금 우주여행을 다니고 있고요.
테슬라의 앨런 머스크인가요? 그분이 지금 지하에다가 그 길을 내서 거기서 이제 다닐 수 있는 그런 그 교통수단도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 누구나 생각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뭐 도로에는 차가 막히니까 차 없는 땅에다 길을 뚫어서 다니면 편할 거 아니냐라는 생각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근데 그게 진짜 실현할 수 있겠어? 가능하겠어? 라는 고민들을 해서 섣불리 덤비지 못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기술을 진행을 하고 있죠, 지금. 그래서 어느 정도의 성과를 갖추고 있다라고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같이 뭐 해외에 비교하면, 외국에 비교하면은 땅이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이런 기술들이 필요하겠나라고 생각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땅이 넓지 않은 거에 비해서 차량이 많기 때문에 그런 뭐 차가 더 막히는 그런 것도 볼 수 있다라고, 그런 문제도 있다라고 보면 우리도 한번 좀 고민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요. 다음으로는 전략부합도예요. 전략부합도는 당사 및 타 사업과의 시너지 가능성 및 기대 효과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사업을 진행을 했을 때 시너지가 나올 수 있느냐, 우리 기업 혹은 다른 우리 기업이 갖고 있는 다른 사업과 어느 정도 시너지를 발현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쉽게 생각을 하시면 전혀 이제 다른 이업종 간의 뭐 이런 콜라보도 요즘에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뭐 그런 부분도 또 적용이 될 수 있겠고요. 요 부분은 아마 요즘에 많이 이 벽은 많이 좀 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아마 여러분께서도 아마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 보시면은 지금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음식을 만든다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예전엔 그냥 자영업의 개념으로만 넘어갔었는데 이제는 그렇지가 않죠. IT 혹은 네트워크하고 접목이 되면서 배달 전문이 갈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뭐 밀키트 같은 제품도 나오고 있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사업성입니다. 성장 잠재력이 큰 분야의 사업이 있냐, 또 사업화 시 일정 규모의 유효 시장을 확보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실질적으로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업화를 진행을 했을 때 사업이 가능하겠냐라는 겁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께서 굉장히 면밀하게 생각을 하셔서 의사결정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이거 하면 좋아, 이거 하면 무조건 될 것 같아 라는 본인의 생각에만 너무 의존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부분도 어느 정도 생각을 좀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게 아마 특히나 이제 대부분의 대표님들께서 처음에 스타트업을 창업을 하시고 스타트업을 시작을 하시고 보통 이제 많이 조금 이제 실수 아닌 실수, 뭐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추진력이라고 이야기도 할 수 있겠는데, 그런 부분들이 물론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본인의 그 생각, 본인의 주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한쪽으로만 끌려가는 면이 분명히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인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토의나 회의를 통해서 그 부분을 바로잡고 바로잡고 해야 되는데 실상적으로 좀 쉽지 않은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또 스타트업의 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의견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기의 의견은 사업을 성공시킬 수 있는 의견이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꼭 염두에 두시고 사업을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시장 유형에 대한 내용인데요. 시장을 보면요, 어떤 유형이 있느냐. 자, 볼까요? 기존 고객 요구사항, 제품 성능, 경쟁자, 우려사항 이렇게 해서 쭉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요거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이번엔 별표를 찍어볼까요? 자, 기존 시장이 존재하는 시장이다라고 하면 고객이 존재하고요. 기존 시장이 존재하는 시장이 있다고 하면은 틈새하고 저비용 전략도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시장을 열 때는 어떻게 해요? 신규 사용자들이 들어와야 되는 거고요. 복제 시장도 마찬가지로 신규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고객 요구사항에 대한 그런 사업을 할 경우에는 기존 시장에서는 성능 위주의 시장이 가는 거고요. 뭐 틈새나 저비용 재분류를 한다 보면 비용 위주로 접근을 한다던가 요구사항을 충족시켜주는 거 혹은 문제 해결 바탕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규 시장은 단순함 혹은 편리함을 바탕으로 신규 시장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고요. 복제 시장 같은 경우는 보통은 해외에서 검증된 아이디어를 가지고 와서 복제 시장을 구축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에 제품 성능을 위주로 하는 시장일 때는 기존 시장을 개선하거나 향상시킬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저렴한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수준으로 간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먹힐 수가 있겠고요. 독특한 기능 대비해 독특한 기능을 만족스러운 수준으로 제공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이점이 있다라는 부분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신규 시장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은 기존 제품에 비해 낮지만 기존 제품에 비해서는 신규 시장을 만드는 그 규모가 작을 수 있어요. 하지만 신규 새로운 고객을 통해서 향상시킬 수가 있고요. 요 복제 시장으로 볼 수 있으면 국내 시장에 최적화시킬 수 있는 그런 마켓을 형성한다라고 하면은 성공할 수 있는, 진입할 수 있는 가능 시장의 유형이 구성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기존에 경쟁자가 있는 그 시장, 그 사업 아이템들이 아이디어가 있겠죠. 그럴 때는 기존 시장은 기존 회사들이 갖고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기존 회사하고 경쟁을 벌려야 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규 시장은 실질적으로 없을 수도 있고요. 혹은 다른 스타트업, 나처럼 생각하는 다른 스타트업이 뛰어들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고, 복제 시장이 없는 경우도 많고요. 혹은 다른 나라, 해외에 있는 기존 기업들이 복제 시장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약간 우려가 되는 거는, 우려가 될 수 있는 시장 같은 경우는 기존 회사에서도 갖고 있어요. 기존 회사에서 기존 시장을 점유하고 있고요. 또 기존 회사에서 모든 걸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틈새 전략을 피울 수 있는 그런 폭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신규 시장의 경우에는 시장에서 그냥 수용이 돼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고, 복제 시장도 역시 문화적으로 수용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조금 우려가 되는 그런 경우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께서 들어가고자 하는 시장이 어떠한 유형인지 그거에 대한 부분을 한 번 정도 고민을 좀 해보셔서 내가 해야 되는 것은 고객의 요구사항을 더 반영을 할 것인가, 아니면 제품의 성능을 좀 더 할 것인가, 혹은 또 무슨 경쟁자를 어떻게 이길 방법이 있겠는가, 뭐 이런 부분으로 한번 어느 정도의 마켓을 형성을 하는 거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부분은 그 비즈니스 캔버스를 작성을 할 때 어느 정도의 시장 유형을 내가 어떻게 갖고 가야 되겠다라는 부분을 반드시 좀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되는 그런 이제 그 참고사항, 그 체크리스트가 되겠죠. 예, 그렇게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고객의 유형이에요. 고객은 어떤 고객을 대상으로 우리가 비즈니스를 진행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최종 사용자가 있고요. 구매 영향자, 의사결정권자, 공작원, 이렇게 네 개의 고객 유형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최종 사용자라는 건 제품을 만지고 버튼을 누르며 사용하는 일반 사용자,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사용자들이 최종 사용자가 되는 겁니다. 엔드 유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냥 보통 제품을 그냥 실질적으로 사용을 하는 그런 일반 사용자를 우리가 최종 사용자라고 할 수 있고요. 구매 영향자는 온오프라인을 막론하고 시장과 산업의 유행, 주류 양식, 여론을 이끄는 선도 집단이라고 얘기하는데, 어찌 보면은 지금 우리 온라인상에서 인플루언서가 여기에 해당이 될 수도 있어요. 해당이 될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 사회적 저명인사라던가 이런 분들이 뭐 착용을 하는 옷이라던가 액세서리라던가 혹은 뭐 음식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구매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선도 집단들이 있죠. 그걸 우리가 구매 영향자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의사결정자는 구매 가능자, 실질적으로 구매하는 걸 할 수 있는 사람보다 더 큰 결정권을 가진 의사결정권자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예를 들면 그런 게 있겠죠. 미성년자 혹은 그 나이가 어린 친구들에게 아직까지 스스로의 경제권을 가지고 있지 않은 친구들이 100만 원으로 호가하는 스마트폰들을 굉장히 뭐 아이폰이라던가 삼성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폴더블 폰이라던가 여러 가지 폰들을 구매하는데 본인 돈으로 구매를 하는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의사결정은 아마 부모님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마케팅이라던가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을 하는 게 좀 더 효과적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로 가정 내에서도 의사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쪽에 이제 포커스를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공작원은 드러내지 않고 다양한 이름과 직함으로 숨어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을 우리가 공작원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말 그대로 뭐 저희 회사 이름이 희망공작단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사실은 드러내지 않고 여러분께 뭔가 희망을 좀 안겨드리고 싶은 그런 의미에서 사실 저희 회사 이름도 그렇게 작명을 했는데요. 이것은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실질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우리가 그냥 공작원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여론의 흐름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겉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어느 정도의 사업 아이디어라던가, 사업 아이템이라던가 구매 영향이 이렇게 흘러간다라고 하는데 영향을 끼치는 그런 집단들을 우리가 공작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앞에서 말씀드린 뭐 구매 영향자라던가 이런 선도 집단들의 드러나지 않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공작원의 개념으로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이제 또 고객 유형에 대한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지리학적 요인, 인구 통계적 요인, 심리 분석적 요인, 행동 기반 요인. 그래서 네 가지로 이제 고객 유형을 또 분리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먼저 지리학적 요인은 거주 지역, 도시 규모, 인구 밀도, 기후, 지형적 특성에 영향을 미쳐서 어느 정도 고객의 유형을 분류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인구 통계적 요인은 연령, 성별, 가족 규모, 소득, 직업, 종교, 교육 수준 등으로 구분할 수 있겠고요. 심리 분석은 사회계층, 뭐 사회 라이프 스타일, 뭐 생활 스타일이 되겠죠. 그리고 버릇이나 취향, 성격 등에 의해서도 분류할 수가 있겠고, 행동 기반은 구매 계기, 추구하는 편익, 사용 경험 여부, 상표에 대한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 사용량, 상품 구매 단계, 가격 민감도, 제품 태도 등 여러 가지 행동 기반에 대해서도 그 요인을 구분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리학적 요인은 실질적으로 어디에 살고 있고 그 지리학적으로 이 고객이 갖고 있는 특성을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이 되겠고요. 인구 통계적으로는 그런 거죠. 연령대에 비해서 연령대를 타겟으로 할 수 있고 성별, 뭐 가족 규모, 소득이나 직업, 종교 이런 것을 타겟으로 할 수 있는 거.
심리 분석적으로는 사회 계층이 어떤 계층을 타겟을 할 것이냐, 또 생활 스타일이 어떤 거냐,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거, 버릇이나 취향, 뭐 성격 등이 어떠냐라는 것을 이제 타겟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는데, 이런 것들은 아마 어떻게 보면은 타겟을 할 수 있는 마케팅 혹은 특정 계층을 타겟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사업 모델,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할 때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하는 거고요. 행동 기반은 구매 계기, 뭐 추구하는 편익, 사용 경험 여부, 상표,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 사용량, 상품 구매를 어느 단계에서 하느냐, 뭐 가격 민감도, 제품 태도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 요거는 요것도 뭐 꼭 비슷한 내용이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겠지만, 일단은 요즘 코로나 19로 인해서 여러분 TV 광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명품 쇼핑이 거의 다 온라인으로 넘어왔습니다. 그전에는 사실 명품이라고 하면 그래도 백화점 명품관에 가서 명품을 구매하는 것이 거의 룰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렇게 많이 진행이 됐었는데, 실질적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밖에 나가는 게 쉽지 않아지고 하니까 이제는 그 명품 시장도 온라인으로 들어왔고, 거기에 맞는 그 모델들을 많이 이제 채용을 해서 썼죠. 그래서 뭐 제가 알기에는 뭐 김혜수 씨도 들어갔고요. 김혜수 씨도 들어갔고, 김희애 씨도 들어갔고, 그래서 누가 얼마를 팔았느니, 뭐 1,000억을 팔았느니, 700억을 팔았느니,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아마 그런 부분에서 볼 수 있는 게 행동 기반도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지 않겠나라고 구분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고객 유형 분류까지 한번 살펴보셨고요. 이번에는 실질적으로 여러분께서 캔버스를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체적인 캔버스 내용 한번 보시면 아시겠죠? 이거는 뭐 제가 말씀드린 내용처럼 여러분께 이제 다 파일로 작성을 보내드렸으니까요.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첫 번째입니다. 고객 세그먼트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 고객 세그먼트 부분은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그런 고객 세그먼트에 대해서 한번 실질적으로 직접 이제 그 페이퍼에다가 직접 그 용지에다가 한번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뭐 한 1, 2분 정도면 되시겠죠? 한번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어떻게 좀 적어 보셨나요? <laughs> 제가 이거 지금 이제 올려놓고 지금 앞에 이제 스톱워치를 이렇게 보고 있어서 1분 동안 제가 말없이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어우, 이거 쉬운 일이 아니네요. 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 자, 가치 제안에 대한 내용입니다. 가치 제안에 대한 내용 한번 보셨죠? 그거에 대한 내용도 한번 여러분 이렇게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한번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번에는 그렇죠. 채널에 대한 내용이에요. 고객에게 가치를 제안하기 위한 그런 이제 상품 및 서비스를 전달하는 방법, 채널이 되겠죠. 그거에 대한 내용 한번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그렇죠. 여러분 아시죠? 고객 관계입니다. 고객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어떻게 유지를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죠. 자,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수익원이죠. 우리가 어떻게 어떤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그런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것도 한번 한 1분 정도 시간 드릴 테니까요. 한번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핵심 자원이죠. 여러분께서 진행하실 사업에 대한 핵심 자원이 어떤 것인지 한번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그렇죠. 핵심 활동이죠. 우리가 해야 되는 원활히 사업 진행에 가장 필요한 활동에 대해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번에는 핵심 파트너십이죠. 우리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파트너와 관계를 맺으면 좋을지 거기에 대한 내용 한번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엔 그렇죠. 비용 구조가 되겠죠. 우리 사업을 진행할 때 들어가는 운영하기 위한 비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쭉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다 작성하셨나요? 예, 고생하셨고요. 자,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이렇게 작성하신 내용을, 그렇죠, 이제 제공해드린 캔버스에다가 하나하나 넣어보시면 여러분이 생각하고 계신 그 사업 아이디어, 사업 아이템이 아, 이렇게 구체화되고 되어가고 있구나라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렇게 이번 시간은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사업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졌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본격적인 사업 계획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게 되겠는데요. 이제 여러분이 가지고 계셨던 아이디어는 어느 정도 아이템화되고 사업 모델로 구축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그것을 바탕으로 실질적인 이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는 시간을 이제 앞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앞으로도 좀 더 재밌고 여러분께 다가갈 수 있도록 좋은 내용, 좋은 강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